유동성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거를 알고 매매를 하시면 좋긴 좋은데 전체적으로 이제 fair value gap이나 order block, 그다음에 market structure 이런 거랑 결합해 가지고 어떻게 파악을 하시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보통 가격이 뭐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횡보를 하든 어떤 횡보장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가격이 움직이고 있다. 그러면은 횡보 상태에서 이렇게 박스를 그리거나 아니면 상단, 하단을 이렇게 이어보면 박스를 한번 쳐볼게요. 박스를 이런 식으로 일단 한번 쳐봤어요. 그러면 보통 우리가 매매를 할 때 돌파 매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박스 상단을 돌파를 하게 되면 바로 따라 타는 경우가 많죠. 그러면은 여기에는 뭐 영어로 하면 buy side liquidity라 그래가지고 이게 매수 주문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매수 주문. 이런 데도 마찬가지고 상단 쪽에. 그리고 여기 어떤 레인지가 나왔을 때 하단 쪽에는 sell side liquidity라 그래가지고 이쪽에는 돈이 이제 매도 쪽으로 돈이 많이 몰려 있어요. 그래서 liquidity랑 그러니까 유동성이랑 변동성이랑은 좀 다른 개념이에요. 조금이 아니라 완전 다른 개념입니다. 유동성은 뭐냐면은 돈이 많이 모여 있는 곳. 쉽게 말해서 아, 나는 여기가 롱일 것 같아, 뭐 숏일 것 같아, 어떤 지점들 있죠. 거기에 이제 유동성이 많이 몰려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변동성은 이렇게 차트 보면은 막 이렇게 휘리릭 휘리릭 하죠. 막 움직였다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그걸 변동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유동성을 알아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돈이 많이 모여 있는 지점을 알면 그 세력들이, 그러니까 마켓 메이커들이 어떤 식으로 얘네가 작업을 쳐가지고 물량을 받아내고 또 그 물량 받은 걸로 어떤 식으로 가격을 올리고 내리고 하는지를 파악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단독으로 파악하기는 조금 힘들어요. 사실 뭐 미결제 약정이나 CVD, 그 다음에 펀딩 레이트 이런 추가 근거 자료들을 많이 보시면서 해야 되는데, 초보자들이나 아니면 어느 정도 차트를 보신다고 하는 분들도 그거를 한 번에 파악을 하기가 힘들어요. 그 해석 자체가 진짜 어렵거든요. 그래서 유동성이라는 개념이 진짜 좀 어려운 개념이에요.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런 레인지에서 만약에 이제 세력들이 가격을 올리고 싶어요. 그러면은 여기 위에 있는 애들을 털어 먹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롱을 잡은 애들이 당연히 이런 데서도 이제 요 바로 아랫부분이나 아니면 뭐 길게 보면 요 아랫부분 요런 데다가 이제 스탑을 잡아 놓겠죠. 무조건 뭐 청산당하지 않으려면 스탑을 일단 잡아놔야 되기 때문에. 근데 스탑을 잡아놓으면 막 바로 탔어요. 그럼 세력은 여기서 아, 너네 내 먹이야 하고 다시 내리죠, 차트를. 근데 여기서 또 셀 사이드 이쪽에서 또 숏인 줄 알고 돌파를 하니까 또 잡았어요. 그런데 다시 올라가죠. 이런 경우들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세력들의 연료가 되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높은 가격에서 절대 타질 않겠죠. 낮은 가격에서 매도를 치지도 않을 거고. 그러면 이 마켓 메이커들이 작업을 하는 방식은 그러니까 유혹하는 거죠. 유혹. 쉽게 말해서 개미 꼬시기 하는 겁니다. 올라가는 척하다 내리고 여기서 내려온 물량을 여기서 다 받아 먹는 거예요. 그러면 개인들의 물량이 여기서 있으니까 올리기가 쉽죠. 조금만 작업을 쳐도 올라가기 쉬운 거예요, 가격이. 근데 여기 위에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렇게 작업을 했다 이거예요. 위에서 내린 다음에 숏 그 작업을 해가지고 내렸어요. 그러면 여기서 숏 물량도 같이 흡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횡보 치다가 올렸을 때 여기를 완전히 돌파하고 지지받았다고 했을 때는 아주 약간의 금액과 작업 기간 이런 게 소요가 되겠죠. 요것만 가지고도 가격을 움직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긴 작업 기간, 그러니까 한 방에 어떤 한 지점을 통해 가지고 가격을 작업을 하는 게 아니고요. 한 번에 움직이면 시장이 불균형이 많이 생깁니다. 그러면은 누구나 아, 이거는 좀 이상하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그걸 하지 않고 어떤 수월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여러 지점에 걸쳐서 티 안 나게 하는 거죠. 그리고 티 안 나게 한다기보다는 본인들이 이제 가격을 원하는 가격에 매집을 하려면 한 방에 여기서 해버리면 물량을 다 못 받아 먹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러 번에 나눠서 받아 먹으면 이 힘을 모아가지고 올리기가 쉽거든요. 그러면 나중에는 여기에 이제 buy side liquidity, 여기 유동성, 여기에 모여있던 물량까지 그냥 전부 다 흡수해버리면서 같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 세력이 움직이면 개미도 따라 탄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게 이런 부분에서 일어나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차트에서 가서 보면 기본적으로는 이제 market structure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게 다우 이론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저점을 낮추는지 고점을 높이는지 이런 기본적인 파악을 하시고 나서 이제 어떤 레인지가 형성이 됐을 때 그러면 나는 일단 지켜보는 거죠. 여기가 이전 고점이었죠. 그러니까 내려오는 하방 추세에서 전 고점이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 여기가 고점이었고, 그러면 이게 추세가 전환되기 전에는, 그러니까 전환되는 거 어떻게 판단하냐. 이전 고점 있죠. 이전 고점. 여기를 돌파를 하기 전에는 추세가 바뀌지 않아요. 그러니까 ICT나 스마트 머니 이런 개념으로 보면 change of character라 그래가지고 이 성격이 변하는 방식이거든요. 뭐 break of structure라는 말도 쓰고 여러 가지 말을 씁니다. MSB라는 말도 쓰고 다 똑같은 개념이에요. 그런데 이 다우 이론에서 어떤 구조가 변환되는 거를 판단을 하실 때는 이런 큰 지점들, 저점과 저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점, 저점에 이은 그 바로 직전 고점 여기를 돌파를 하지 않는 이상은 상방으로 간다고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는 여기서 좀 올라갈 것 같아서 잡았는데 또 흘러내리고 또 잡았는데 또 흘러내리고 이런 개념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파악을 하셔야 되는 거는 market structure. 그냥 다우 이론에 의해서 저점이 올라가는지 고점이 올라가는지 또 내려가는지 그 기본 구조를 파악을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추세는 한 가지가 더 있죠. 횡보. 그런 것도 이제 전체적으로 파악을 하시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제가 봤을 때 여기 liquidity sweep이 나왔어요. 이전 저점이었죠, 여기가. 뭐 저점을 여기로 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들어갔을 때 꼬리 형태로 많이 나타나거든요, liquidity sweep이. 그러면 이게 차트가 많이 내려와서 이제 올라가려고 힘을 쓰고 있는데, 세력이 본인들도 이제 같이 동참을 하려면 물량을 받아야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개미들의 물량을 여기서 꼬시게 하는 거죠. 그래서 살짝 털고 올렸다가 가나보다 가나보다 해가지고 개미들 다 따라 타는데 다시 한번 내리죠. 이런 다음에 다시 구조 변환을 시킨 다음에 올라가는 이런 방식을 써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파악을 하기가 힘들다 그러면 일단은 유동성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내가 판단하기에 여기는 sweep이야. 유동성 다 휩쓸고 이제 세력이 작업을 하는 거야. 바로 들어가지 마시고요. 불균형이 생깁니다. 항상. 유동성과 불균형은 같이 붙어 다녀요. 그러면 어디에서 찾을 수가 있냐. 유동성 여기서 한번 sweep을 했어요. 근데 불균형이 많이 안 생겨서 여기 하나 fair value gap이라는 게 있네요. 가격 그 빈 공간을 말한다 그랬죠. 그런데 다시 아래로 돌파하면서 흘러내렸고, 그럼 해소가 된 거죠. 올라갈 때 생긴 게 아래로 내려올 때 벌써 다 해소가 된 거예요. 그런데 다시 보니까 여기도 생겼었고 계속 생기죠. 5분봉이라서 이제 좀 자주 발생을 하는 거예요. FVG가 최종적으로 이제 여기서 생긴 게 해소는 위로 갔다가 여기서 잠깐 해소하는 척하고 다시 아래로 돌파했다가 가죠. 그런데 여기도 이제 해소가 됐기 때문에 유효하지 않은 갭이에요. 근데 여기서 발생을 했죠. 여기서 발생을 하고 깨지 않은 상태로 쭉 말아 올렸죠. 그러면 order block이라는 개념도 같이 가야 돼요. market structure와 FVG, order block. 그러니까 불균형이 생기는 공간, 오리진, 원점에 order block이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그걸 찾아가지고 일단 박스를 쳐놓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직전 상승, 큰 상승이 나오기 직전에 반대 색깔 캔들, 양봉이잖아요. 여기 상승했으니까 양봉 직전에 음봉. 그러면 FVG는 일단 지워보고 여기 order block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차트가 여기 내려온다. 그럼 뭐 지지 받을 때 바로 잡아도 되지만 지지 받는 거 보고 market structure가 변한다, 올라가는 구조가 보인다 그러면 그때는 이게 order block으로서 큰 작용을 제대로 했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그러니까 동일한 고점 부근과 동일한 저점 부근을 일단은 식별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market structure가 변하는지 파악을 한 다음에 불균형이 생기는지 그 지점이 어딘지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따라서 지지를 받는지 아니면 뚫고 지나가는지 요거를 확인하고 매매를 하시면 실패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그런데도 크게 크게 보면 market structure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고 있죠. 그러면 얘는 order block이 여기서 있었어요. 물론 내려오지는 않았지만 다른 시간 프레임에 보면 여기서 발생을 했을 수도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liquidity sweep이라고 볼 수 있어요. 불균형이 생겼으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서 FVG가 이렇게 형성이 됐었죠. 여기를 깨지 않고 상승을 했어요. order block은 여기 밑에 있죠. 여기 밑에까지 내려오진 않았지만 일단은 표시를 해 두는 거예요. 그래서 주요 지지 저항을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 만약에 내가 단기간에 어떤 불균형이나 이런 걸 봤다 그러면은 표시를 미리미리 해 두시는 거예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계속 올라가다가 롱 저점, 여기 이전 저점이죠. 여기를 아직 깨지 않았기 때문에 하방으로 돌렸다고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죠? 뭐 low high low low 이게 나오긴 했는데 아직까지 이전에 상승할 때의 저점을 깨질 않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상방으로 보통 보는 게 맞고요. 현재까지는 이 가격이 깨지고 불균형이나 어떤 order block이나 이런 것들이 생긴 거, 그 다음에 liquidity sweep이나 이런 거를 확인을 하시고 여기 눌렀을 때 하방으로 배팅을 하시는 게 맞거든요. 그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